기내 가방 위험하다. 왜? 기내 가방에 표시가 없다. 똑같은 가방이 있다. 가방이 헷갈린다. 고객은 혼란스럽다. 나만의 방법으로 가방에 표시를 해주세요. 표시된 가방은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착륙 후 이동 중에도 안전합니다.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짐칸에 여러 가방들과 함께 넣으면서 표시가 없는 가방은 분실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. 표시된 가방은 분실이 되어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수화물 가방만 분실되는 것이 아닙니다. 기내 가방도 이동 중에 많이 분실된다고 합니다. 작은 습관으로 즐거운 여행을 만드세요. 정보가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